여러분 안녕. 오늘은 옛날 이야기 하나 해볼게요. 진짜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조선시대 정조왕 때쯤 있었던 일이라고 해요. 충청북도 진천에 주성기라는 사람이 살았대요. 부자였는데 엄청 착했대요. 그런데 그냥 착한 정도가 아니라 노비도 다 풀어주고 공부나 기술도 가르쳐주고 심지어 무과 시험도 도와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대요. 유성기가 아들이랑 아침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등 뒤에서 이상한 여자가 나타났대요. 아이를 업은 여자 거지였는데 말도 없이 그냥 들어와서는 대뜸 국부터 벌컥벌컥 마시고 손으로 막 반찬을 집어먹더래요. 옆에 있던 집사가 놀라서 끌어내리려고 하니까 유성기는 그냥 놔두라고 눈짓을 했대요. 그리고는 자기가 먹던 밥을 덜어서 주면서 국도 먹었으니 밥도 먹어야지 그랬대요. 여자 거지는 잠깐 그를 빤히 보다가 밥을 받아서 조용히 먹었고 그 밥도 혼자 다 먹어치웠대요. 유성기는 또 밥상을 차려오라고 해서 그것도 다 먹게 했고요. 그러고는 돈이랑 그릇 하나를 챙겨주면서 아이랑 갈 데 없으면 다시 오게 그랬대요. 여자 거지는 말없이 나가고 그걸 상단에 일하던 건장한 남자가 따라가는데 여자가 숲으로 들어가더니 갑자기 도끼랑 칼 든 무리들이 있는 곳으로 가더래요. 거기 보니까 완전 산적 같은 애들이었는데 마을의 부자들을 털러 다니는 놈들이었나 봐요. 그 무리의 두목이 여자에게 묻더래요. 왜 이렇게 빨리 왔냐? 그랬더니 여자가 뭐라고 했냐면 소문대로 너무 착한 분이라 차마 그분은 해칠 수 없었어요. 그 말을 듣고 두목도 웃으면서 그래, 나라도 그런 사람은 그냥 넘어가고 싶겠네. 근데 또 물어요. 근데 돈이랑 그릇은 왜 들고 왔냐? 그랬더니 여자가 대답하길 그거라도 안 가져오면 제가 혼자 다 먹고 속였다고 하실까 봐요. 그러더니 등에 업고 있던 포대기를 푸는데 그 안에 있었던 건 죽은 아기 시체랑 날이 선 칼 하나였대요. 듣고 있던 두목이 웃으면서 그래, 역시 너답다. 여긴 그냥 지나치자. 그렇게 말하고는 다른 마을로 떠났대요. 그걸 다 지켜본 남자는 유성기에게 보고했는데 유성기는 관아에 알리지도 않고 단지 집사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앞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하루 세끼 밥을 나눠주도록 하게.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 묵을 집도 하나 마련하게. 그 이후로 다른 마을들은 털리고 양반도 죽었지만 유성기가 있는 그 마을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요.